시편 72편을 펼쳐보시면 앞에 이런 제목이 붙어 있어요. 시편 72편의 솔로몬의 시. 사실은 솔로몬의 기도입니다. 시편 72편 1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하나님이여, 주의 판단력을 왕에게 주시고 주의 공의를 왕의 아들에게 주소서. 기도죠, 기도. 근데 계속 읽어 내려가면 시편 72편 10절입니다. 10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시스의 섬의 왕들이 조공을 바치며 스바와 시바 왕들이 예물을 드리리로다. 그러니까 스바의 왕에게 예물 받은 사건을 솔로몬이 그의 기도 속에서 언급하고 있단 말이죠. 아마도 스바 여왕에 찾아와서 선물 드린 사건 이후의 기록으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11절입니다. 시편 72편 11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모든 왕이 그의 앞에 부복하며 모든 민족이 다 그를 섬기리로다. 그러니까 스바 여왕이 솔로몬 왕을 찾아와 이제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 앞에 부복하고 하나님의 신앙을 고백한 것이 열방 가운데, 이방 가운데 하나님의 신앙을 전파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는 사실을 이 시편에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시편 72편 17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7절 같이 읽어요. 시작. 그의 이름이 영구하며 그의 이름이 해와 같이 장구하리로다. 사람들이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니 모든 민족이 <clears throat> 그를 복되다 하리로다. 하나님을 믿고 이제 하나님께 복을 누리게 된 열방의 축복을 증언하는 그런 시편입니다. 다시 말하면 스바 여왕이 하나님을 믿게 된 그 사건은 모든 민족, 모든 열방 가운데 복음을 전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스바 왕국이 어디에 있을까요?
스바 왕국은 본래 아라비아의 남서편에 위치한 작은 왕국입니다. 고대에는 사베안 왕국 이렇게 불리워졌고, 지금으로 말하자면 예멘, 여러분 들어보셨죠? 예멘이 과거에 스바 왕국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당시에 스바는 아라비아 지역에서 가장 물이 풍부하고 또 비옥한 땅을 가지고 있었고, 또 무역로가 지나가는 통로에 위치해서 아라비아 사막을 통과하는 대상들을 상대로 장사를 잘해서 작은 왕국이지만 부한 국가였습니다. 또 이 나라는 낙타를 많이 사육했어요. 그래서 낙타를 운반용으로 잘 판매했고 활용함으로써 동방으로부터 황금, 장신구, 몰약, 향신료 이런 무역을 통해서 적지 않은 부를 취득한 왕국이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스바 여왕은 이런 왕국의 통치자로서 지나가는 수많은 대상들, 상인들, 지도자들 통해서 그 당시에 떠오르기 시작한 이스라엘의 솔로몬 왕에 대한 명성을 아마 들었을 거예요. 그리고 한번 만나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가졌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스바 여왕은 아랍 사람이죠. 지금으로 말하자면 아랍 사람이에요. 아랍 사람이지만 이스라엘의 솔로몬의 지혜와 그의 놀라운 명성과 부요에 대한 소식을 듣고 마침내 여행을 결심합니다. 당시로서는 단거리가 아닙니다. 2400km인데 약 6000리 길이에요. 그 길을 여행하여 직접 솔로몬 왕을 내가 만나고 솔로몬 왕을 이렇게 부욕하게 한 솔로몬 왕이 섬기는 신 야훼 하나님에 대해서 나도 알아봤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가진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간 것이 아니라 자기 낙타의 본국의 특산물인 향료, 황금, 보석들을 잔뜩 싣고 이제 솔로몬을 만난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솔로몬과의 역사적 만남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저는 어떤 의미에서 스바 여왕은 구도자를 대표하는 인물이다 이렇게 생각해요. 우리는 진리를 찾고 탐구하는 사람들을 구도자, seeker라고 부르죠. 저는 여러 가지 의미에서 이 스바 여왕이 이상적인 이방의 구도자에 속한다고 생각합니다. 자, 금년 여름 우리들은 국내에 여러 곳에 흩어져서 복음을 전했고요.
또 해외에 나간 분들도 적지 않게 나갔어요. 보니까 모두 국내외 4,300여 명이 이번 여름철 단기 선교에 참여한 것으로 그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전도할 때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너희가 진주를 돼지에게는 던지지 말아라. 아무에게나 전도하는 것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럼 누구한테 전도해요? 전도하기 가장 좋은 대상은 준비된 사람. 이게 바로 구도자란 말이죠. 자, 스바 여왕 같은 사람. 그러면 스바 여왕은 어떤 의미의 구도자였을까요? 우리가 전도할 때, 우리가 선교할 때 이상적인 구도의 대상은 도대체 어떤 사람이어야 할까요? 스바 여왕을 통해서 배우는 구도자의 모습. 그 첫째는 건강한 호기심이 있는 사람입니다. 한번 따라서 할까요? 건강한 호기심이 있는 사람. 자, 본문 1절을 보겠습니다. 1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스바의 여왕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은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문제로 그를 시험하고자 하며. 왜 시험하고자 했을까요? 호기심이 생겨서 그렇죠. 호기심이 있기 때문에. 또 그것은 단순한 지적 호기심, 솔로몬이 누구인지 알고 싶다, 그걸 넘어서서 저는 이 여왕에게 영적 호기심이 있었다고 생각해요. 자, 본문이 이렇게 말했잖아요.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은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그러니까 여호와라는 신이 솔로몬에게 지혜도 주었고 이렇게 만들었다 그러니까 도대체 그 여호와가 어떤 신일까라는 영적 호기심이 또한 있었던 것입니다. 자, 호기심이라는 것은 인간의 모든 창조적 발전의 밑바탕에 존재하는 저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생각해요. 호기심이 없이 문화가 발전할 수 있습니까? 호기심이 없이 과학이 발전할 수가 있을까요? 호기심이 없이 예술이 발전할 수 있을까요? 모든 문화, 모든 문학도 호기심에서부터 출발합니다. 물론 악한 호기심도 있어요. 이 악한 호기심은 인간을 악한 자리로 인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악한 호기심의 배후에는 사탄이 있습니다. 그러나 건강한 호기심, 선한 호기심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책에 대한 호기심이 제일 많았어요. 그래서 우리 아버지가 뭘 사다 줄까 그러면 책이요. 항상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책을 이렇게 보거나 책을 만지면 그냥 괜히 행복해요. 지금도 그렇습니다. 새 책 몇 권을 이렇게 만지면 마음이 뿌듯하고 저는 행복합니다. 근데 책 읽다 보면 피곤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책 읽다 피곤하면 제가 휴식을 누릴 수 있는 제 방식, 제 습관은 뭐냐면 이 책 읽다 피곤하면 저 책 읽는 거예요. <laughs> 책을 바꾸어서 다른 책을 읽습니다. 그러면 피곤이 금세 극복이 됩니다. 저의 가정은 본래 기독교 가정이 아니었어요. 하지만 제가 어려서 자라난 집 근처에 교회당이 있었습니다. 근데 멀리서 교회당을 바라보면 늘 호기심이 있었어요. 저 뭐 하는 집일까 도대체. 네. 또 교회당에서 가끔 노래 소리가 들려오냐면 찬송 소리. 무슨 노래일까라는 호기심. 혹은 교회당이 끝나고 사람들이 나오고 들어가게 되면 이런 두꺼운 책을 들고 다니는데 저 책은 무슨 책일까? 그 책은 어떤 내용을 담고 있을까라는 호기심. 그러다 드디어 제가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 입시를 준비하는, 한번 떨어져 갖고 이제 한 해 준비하는 과정이 있었는데, 그때 선교사님이 영어 성경을 가르쳐 준대요. 영어 성경. 성경에 대한 호기심이 있었고 또 영어에 대한 호기심이 있었기 때문에 처음으로 영어 성경반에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순전히 호기심 때문에 시작된 거예요. 마침내 그 호기심이 저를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했고 그리스도인이 될 수가 있었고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 건강한 호기심, 이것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제가 일본에 좋아하는 그리스도인 가운데 내촌감삼, 우찌무라 간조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제가 예수 믿는데 결정적으로 좋은 도움을 주었던 책 중에 하나가 이 우찌무라 간조가 쓴 책, 내촌감삼이 쓴 책 중에 구안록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평안을 구하는 책이다. 구안록. 이 책은 내촌감삼 선생의 일종의 간증이에요. 네, 그가 지적 호기심을 갖고 청년 시절에 저처럼 마음의 평화를 찾아다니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철학도 공부해보고 또 한때는 교회도 나가보고 교회 부흥회도 참석해보고 그러다가 아니야, 착한 일을 많이 해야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 도덕적인 자선사업에도 동참해보고 하지만 마지막에는 성경을 공부합니다. 성경을 공부하다가 십자가의 속죄의 복음을 깨닫고 십자가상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마침내 마음의 평안을 얻고 죄사함을, 의롭다함을 얻는 복음의 은혜를 그가 체험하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호기심의 종착역이 십자가였고 그리스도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호기심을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십시다. 아멘. 네. 자, 이상적 구도자는 어떤 구도자일까요? 두 번째는 정직한 질문을 하는 사람이에요. 따라서 할까요? 정직한 질문을 하는 사람. 네, 이상적 구도자는 정직하게 질문할 줄 아는 사람이에요. 스바 여왕이 그랬습니다. 2절 하반부에 보면 이렇게 말해요. 그가 솔로몬에게 나와, 그가는 스바 여왕이죠. 스바 여왕이 솔로몬에게 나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그리고 그 다음 3절이에요. 3절 보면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누가 스바 여왕이 질문하는 말에 대답하였으니 왕이 알지 못하여 대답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더라. 그녀는 자기 마음속에 있는 모든 것을 질문했습니다. 솔로몬에게 질문하는 거예요. 그리고 대답을 얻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네, 우리가 자라난 한국의 전통적인 문화, 특별히 유교 문화 속에서는 배우는 학생들이 질문하는 것을 매우 무례하게 생각하는 그런 문화였죠. 그래서 자꾸 질문하면 선생님에게 미움을 사는 것. 지금은 달라지고 있지만 <laughs> 네, 옛날에는 그랬습니다. 네. 근데 사실은 질문은 공부 잘하는 학생이 질문해요. 공부 못하는 학생은 질문도 못합니다. 똑똑한 학생이 질문을 하죠. 네, 질문을 해야 또 답을 얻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삼고 있는 이 성경은 수많은 질문을 보여줍니다. 성경은 질문을 격려하는 책이에요. 여러분, 욥기를 보시면 욥이 그 숱한 여러 가지의 고난을 통과하면서 질문을 해요, 계속. 근데 하나님은 그 질문을 피곤해하지 않으시고 나무라지 아니하시고 그 질문을 청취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또 복음서에 보면 제자들 가운데 도마라는 제자가 있었잖아요. 의심 많은 제자, 질문을 해요.
자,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제자들을 만나 주었습니다. 도마는 그 자리에 있지 않았어요. 자, 예수 부활의 소식을 듣자 도마가 어떻게 말합니까? 요한복음 20장 25절에 보면, 자, 한번 다 같이 읽어보세요. 시작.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아, 나 믿을 수 없어. 그 말도 안 돼. 어떻게 죽은 사람이 살아나. 자, 드디어 예수님이 등장하셨어요. 도마를 나무라하셨습니까? 책망하셨습니까? 아니죠. 예수님 대답이 뭐예요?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뭐예요? 다 같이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이 예수님의 대답이에요. 질문을 친절하게 받아주시고 그의 의심을 풀어주시는 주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유대인들이 성경을 읽고 연구해서 창안한 교육 방법의 하나가 하브루타예요. 하브루타. 한번 다 같이 해보세요. 하브루타. 이건 질문하는 공부법입니다. 질문하는 학습법. 자, 유대인 아버지들이 자녀들에게 계속 질문을 합니다. 또 자녀들도 질문을 하게 만들어요. 그러면서 부모와 자식의 대화를 통해 답을 스스로 찾아가도록 인도하는 교육 방법입니다. 유대인 가정에서부터 시작이 되었는데 나중에 유대인 학교에서 학생들을 짝을 지어놓고 서로 질문하고 서로 대화하고 서로 토론하여 답을 찾아가게 만드는 학습법이 그렇게 태어난 것입니다. 저는 그것이 유대인들 가운데 그렇게 수많은 지니어스, 천재들, 천재 과학자들, 천재적인 발명가들, 유대인 가운데 굉장히 많잖아요. 네. 노벨 수상자 가운데 30%가 유대인이죠. 바로 이런 교육 방법이 그들의 창조적 생각을 자극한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 오늘 본문의 스바 여왕은 수많은 질문을 갖고 솔로몬 왕을 찾아왔고 또 질문을 합니다. 솔로몬은 일일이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을 제공하면서 드디어 하나님을 믿게 만들죠. 그녀의 여행은 결코 헛되지 않았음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정직하게 질문할 줄 알아야 합니다. 다 같이 정직하게 질문합시다. 옆에 사람에게 시작. 정직하게 질문합시다.
모르면 질문해 이 말이에요. 모르면 질문해. <laughs> 네. 자, 이상적인 구도자는 누구일까요? 세 번째는 친히 사실을 확인하는 사람입니다. 다 같이 친히 사실을 확인하는 사람. 이상적인 구도자는 질문을 할 뿐 아니라 질문하는 것에 대하여 대답의 진실을 확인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스바 여왕이 그랬습니다. 자, 6절에서 여왕의 고백을 들어보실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해서 들은 소문이 사실이로다. 드디어 사실을 사실로 확인했어요. 요즘 말로 말하면 팩트 체크를 한 거예요. 그리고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여러분, 성경적 신앙이 뭘까요? 성경적 사실을 사실로 믿는 신앙. 이게 성경적 신앙이에요. 자, 신앙은 사실을 사실로 믿는 것입니다. 미신은 사실 아닌 것을 사실로 착각하고 믿는 것, 그게 미신이고, 불신은 사실이 분명한데도 그 사실을 거부하고 안 믿는 것이 불신이고, 신앙은 사실을 사실대로 믿는 것이 신앙입니다. 참된 성경적 신앙은 사실을 그대로 수용하는 것입니다. 우리 시대의 탁월한 기독교 변증가 중에 한 사람을 우리가 자주 책을 통해서 접할 수 있는데요. 리 스트로벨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리 스트로벨. 이 사람은 본래 예일대학 출신의 법을 공부했고 시카고 트리뷴 신문사의 법률 전문 기자로 명성을 날리던 무신론자였습니다. 근데 자기 아내가 엉뚱하게 어느 날 갑자기 예수를 믿어버려요. 아내가. 그러자 이 아내를 이 무지한 신앙에서 건져내기 위해서 그는 연구를 시작합니다. 예수는 다 헛된 소리인데 내 아내가 그것을 믿다니 예수에 대한 허구적 역사를 파헤쳐 보기로 결심하고 성경의 사실들을 따라가기 시작합니다. 그 결과 그가 도달한 지점은 뭐냐면 성경의 진리가 허구가 아니었구나, 사실이었구나. 역사적 사실성을 깨닫고 책을 씁니다. 유명한 책이에요. 그가 쓴 책이 많지만 제일 유명한 책, 예수는 역사다. <laughs> 예수는 역사다라는 책입니다. 자, 이 책을 비롯해서 그는 빛나는 우리 시대의 베스트셀러들을 쓰기 시작합니다. 창조에 대해서, 부활에 대하여, 믿음에 대해서. 무려 1,400만 부 이상의 40여 권 이상의 베스트셀러들을 출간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우리 시대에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놀라운 도움을 주었습니다. 신앙은 사실을 사실대로 믿는 것입니다.
자, 이상적 구도자는 누구일까요? 네 번째, 그래서 마침내 믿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 다 같이 마침내 믿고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옆에 사람에게 해보세요. 마침내 믿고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자, 신실한 구도자의 종국은 마지막은 마침내 믿고 하나님을 믿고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스바의 여왕이 그렇게 되었죠. 자, 9절에서의 여왕의 고백을 들어보십시오. 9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당신을 기뻐하사 이스라엘 왕위에 올리셨고 여호와께서 영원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아멘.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스바 여왕은 아랍 사람이에요. 아랍 사람. 근데 아랍 사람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찬양합니다. 마치 여러분과 저는 한국 사람인데 한국 사람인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하고 지금 찬양하고 있잖아요. 자, 스바 여왕은 또 말로만 찬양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가 하나님을 알고 믿게 된 것에 대한 진정한 감사가 있었어요. 감사. 그래서 감사의 선물을 하나님을 전해준 솔로몬에게 드립니다. 여러분에게 예수 믿게 하고 전도한 사람에게 선물 보내보셨어요? 오늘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을 예수 믿게 하고 또 하나님을 알게 해준 사람들에게 드리는 감사. 자, 본문의 스바 여왕처럼 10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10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에 그가 금 120달란트와 심이 많은 향품과 보석을 왕에게 드렸으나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 왕에게 드린 것처럼 많은 향품이 다시 오지 아니하였더라. 역사적으로 이렇게 많은 감사의 답례를 드린 사람이 없었다 이 말이에요. 역사적으로. 그래서 여러분 보고 금으로 감사를 드려라 전도한 사람에게, 그 말은 아니에요. 그러나 그렇게 감사할 줄 아는 사람, 그게 스바 여왕의 감사의 표현이었습니다. 근데 이런 놀라운 엄청난 감사를 받은 솔로몬, 또 그냥 있을 수 없잖아요. 자, 솔로몬은 어떻게 답례합니까?
이제 10장 13절입니다. 자, 10장 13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솔로몬 왕이 왕의 규례대로 스바의 여왕에게 물건을 준 것 외에 또 그의 소원대로 구하는 것을 주니 이에 그가 그의 신하들과 함께 본국으로 들어갔더라. 잔뜩 또 솔로몬 왕의 선물을 받아요. 네. 그리고 본국으로 돌아갔더라. 네. 이게 솔로몬과 스바 여왕의 아름다운 만남의 해피엔딩 스토리예요, 이것이. 그래서 그 선물을 갖고 돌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이것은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솔로몬 왕이 성전을 봉헌하면서 봉헌식에서 드린 7개의 기도 제목이 있었다. 혹시 생각나십니까? 네. 근데 7개 다 기억 못해도 괜찮아요. 근데 그 중에 하나 뭐가 들어가 있었어요? 이방인을 위한 기도 있었죠? 이방인을 위한 기도. 이방인들이 이 성전에 와서 예수 믿게 해달라고. 지금 그 기도가 이루어진 거잖아요. 스바 여왕이 여기 와서 예수 믿고 성전 구경도 하고 성전에서 솔로몬과 같이 하나님을 찬양한단 말이죠. 기도의 응답이에요. 놀라운 기도의 응답인 것입니다. 자, 금년 여러분과 저도 전도하고 내가 전도한 사람들이 예수 믿고 이런 해피엔딩의 드라마를 경험하셨습니까? 네. 국내 여러 시골에 가서 전도했던 여러분, 또 해외까지 가서 전도했던 여러분, 우리가 전한 그 복음의 소식을 듣고 이웃들이, 열방의 이웃들이 그렇게 기뻐하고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바라본 감격, 이것이 이 무더운 여름철에 우리가 거둘 수 있었던 열매라면 이것은 얼마나 아름다운 축복입니까? 얼마나 놀라운 축복이고 놀라운 감사인지요. 그런데 어떤 분들은 그렇게 열심히 전도했는데 사람들이 도무지 예수를 믿지 않았습니다. 복음이 거절당한 그런 마음의 아픔을 또 부담감을 가진 분들도 없지 않아 있었을 거예요. 그렇다면 이 말씀을 꼭 기억하세요. 어느 날 우리 예수님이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거든, 복음을 거절한 사람들이 있거든, 그 거절한 것에 대해서 그들이 얼마나 그것이 위대한 소식을 거절한 실수인지 잘못인지를 증언할 수 있는 사람이 나올 것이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자, 이게 놀라운 말씀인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면서 스바 여왕을 얘기했다는 거 아세요? 누가복음 11장 3절입니다. 누가복음 11장 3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11장 3절 시작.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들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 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느니라. 심판 때 나 복음을 전해주는 사람이 없어 못 믿었습니다. 혹은 그거 말도 안 되는 소리 같아서 내가 복음을 거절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때 심판 때에 증인이 있을 것이다. 남방 여왕, 남방 여왕이 누구예요? 스바 여왕 얘기하는 거예요. 스바 여왕이 일어나서 이 세대 사람들을 정죄할 것이다. 뭐라고요? 뭐라고 말했을까? 나는 그 옛날 그 교통이 불편하던 그 시절에 그 먼 거리를 가서 솔로몬을 만나 그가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그 말씀을 듣고 믿었는데, 여러분은 솔로몬보다 더 큰 분, 지금 여기 있는 나 예수, 또 예수의 복음은 지금 땅끝까지 이렇게 많이 전파되었는데 이 복음을 듣고도 당신이 믿지 못했다면 심판의 날 당신들이 하나님 앞에 할 말이 있을까요? 라고 말한다는 거예요, 이 여왕이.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라고 성경은 선포합니다. 이 여름철 우리가 전한 복음, 복음을 위한 우리의 모든 수고, 땀 흘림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또 우리의 복음의 전도의 노력이 당장 열매를 거두지 못해도 주님이 아십니다. 주님이 기억하십니다. 주님이 상급을 주실 것입니다. 그 상급 주시는 주님을 믿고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무더운 여름을 보내고 가을철이 오면 우리 교회에서는 또 블레싱 전도가 있어요. 안 믿는 사람들 주변에 교회로 인도해서 복음 듣게 하는 일, 이 복음을 전하여 우리의 남은 생에 나를 통해 우리를 통해 이웃들이 복을 받고 하나님을 알게 되는 놀라운 축복의 가을을 맞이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